진짜 조용히 하지 말고. 여보세요? 거기 누구 없나요? 누구 없으세요? 왜, 왜 말을 안 하세요? 여보세요? 아, 여보세요. 아, 여보, 여보세요. 네. 여보시구나. 그래요. 반응 뭐냐고요?
뭐야?
내 여보 막둥이야.
난 자기라고 부르고 싶기 때문이야, 자기야.
여보, 라고 했다. 한 번만 봐줄게.
응, 자기야. <laughs> 응, 자기야. 응, 자기야. 응, 자기야. 아, 이거 보여줄까? 너네가 그렇게 그렇게 보고 싶어 했던. 자, 리코의 사이드 테일입니다. 뭐야, 이 자기얌. 그래, 자기야. 너무 예쁘다, 자기야. 고마워, 자기야. 근데 자기야, 나 이제 풀을 거야. 잉. 내 맘이야, 자기야. <laughs> 근데 우리 자기야 언제까지 써, 자기야?
아, 돌려줘.
<laughs> 쓸어, 내 맘이야, 자기야. 나 오늘 머리를 이렇게 있을 거야, 자기야. 자기가 내가 사이드 테일 하는데 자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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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보태준 거 있어?
계속 써야지. 평생 자기야.
<laughs> 사이드 테일 내가 묶었어. 자기가 묶어줘, 그러면. 아니, 뭔 주소야. 지금 여기서 묶어.
내가 머리끈감 줬잖아.
잘 묶는다고? 어떤 년이야? 어떤 년 머리를 그렇게 잘 묶어봤어? 누구야? 누구 머리를 그렇게 묶어봤어?
평생 우리 엄마.
어머니 머리를 자기가 묶었구나. 아, 머리가 길어. 네 거야? 네 머리야?
옆방에 있는 야.
자기야,
뭐야?
도자기 크크크크크크 연습했어 자기야.
머리 잘라. 잘라. <laughs>